아, 이게 저, 내 얼굴로 오다가 얼굴 분장하고 따오니까 몰라. 못 알아봐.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어머니, 어머니, 여기 자주 오세요?
그럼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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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시장 최고지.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는 우리 단골집, 풀빵, 국화빵. 아, 아씨. 사장님 인사 한마디, 한마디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 국화빵, 예, 예, 국화빵을 먹으면 제가, 아, 이 겨울 내내 이걸 먹습니다. 예, 오늘 이빨이 아파가지고 음식을 못 먹는 게 지금 한이 됩니다. 한이. 치과를 갔다 와가지고. 예. 자, 수고하시고요. 예. 신기시장 저 홍보하러 나와서. 예, 예, 예. 아이고. 자, 아, 안녕하세요. 예.
어, 멸치도 없어.
자, 여기 밥, 여기 저기 단골 인사, 인사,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한번. 아, 예. <laughs>
휴대폰으로 찍는 거예요?
아, 예. 아니, 유튜브, 유튜브. 어.
아, 개인 방송이세요?
예, 예, 개인 방송. 예. 개인 방송도 하고, 아, 여기 저 건강식품도 홍보하고. 어, 그거 있어, 마스크. 예. 자, 주세요. 우리. 야.
아, 이렇게 몰리면 봐봐. 필요한데 못 산다.
여기다, 여기다 놓고, 놓고 갈게.
어, 한번 못 살고
예, 놓고 갈게. 예. 갑시다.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띠용이에요, 띠용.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요즘에 이거 하지 뭐, 이거 방송. 예, 오재미TV.
근데 티비 안 보이는데 요새.
이거, 이거 찍잖아, 그래서. 오, 오재미 티비라고.
언제 나오는데?
예?
언제 나와요?
아, 유튜브, 유튜브로 저 다운 받으셔야 돼. 예, 예. 꼭 다운 받으세요, 아버님. 예. 예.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반갑구만, 반갑구만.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버님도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예, 아, 족발. 족발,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건 생족발, 이건 익힌 족발. 아, 예. 예. 많이 파시고, 예, 파이팅! 예. 어머니, 오재미에요. 예, 아, 예. <laughs> 오늘 유튜브 방송 찍고, 예, 방송도 찍으면서 요거 홍보도 하고.
그 밤 따뜻한 별빛이 내린다.
자, 여기는요, 어, 신기시장 안에 있는, 예, 아, 건강식품을 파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참 종류가 많네요. 다른 곳에 가면은 뭐 몇 가지 없는데, 여기는 한 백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아, 호주 뉴질랜드 면세점. 야, 가지고, 아, 호주 뉴질랜드 면세점에서 파는 거를, 아, 요즘 여기서 팔고 있답니다. 아, 예. 아, 한번 드셨으면 좋겠어요. 몸에, 아, 좋은, 어, 식품 같으니까. 예. 아, 여기, 여기 보고 하라고? 예, 보고 할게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호주 뉴질랜드, 예, 아, 면세점입니다. 여기는 이제, 아, 건강식품, 예, 건강해지는, 아, 뭐, 아, 있잖아요. 아, 혈압 높으신 분, 뭐, 살 빼고 싶으신 분, 예, 어? 그 당이 높으신 분, 뭐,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 오면은 참, 어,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석류도 있고, 산양도 있고, 예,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예, 한번 와서, 예, 신기시장 안에, 예, 호주 뉴질랜드 면세점이라는 데도 한번 꼭 들리시기 바랍니다. 사실은요, 제가 이게 이제 홍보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제가, 아, 여기 사실 본점의, 예, 홍보 모델입니다. 그래서, 아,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이런 방송을 한다는 거를 참, 아, 죄송하게, 아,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뭐 하여튼 뭐, 어, 제가 여기 홍, 어, 모델이기 때문에 약간 좀 이렇게 홍보를 한 거에 대해서, 예, 이해를 해주시고, 한 번쯤 오시면은, 아, 오재미 말이 맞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예, 건강해지십시오. 어머니 한번 들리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오재미요. 아우, 진짜예요, 진짜 오재미.
이주일이 잘 내주신
예, 그러니까, 아, 나 참.
콩나물 무쳤냐?
<laughs> 하면 써봐, 하면 써. 여기 우리 저, 이, 내 방송에 콩나물 무쳤냐 한번 해줘.
콩나물 무쳤냐?
콩나물 무쳤냐. <laughs> 고마워요, 선생님. 예, 아, 참. 콩나물 무쳤냐. 아이고, 예. 아, 여기가 신기시장에서 최고 유명한 두부집입니다. 두부를 그날 그날 그냥 만들어서 콩을 갈아가지고 그냥 끓여가지고, 아유, 복잡하거든요. 근데, 아, 여기 청국장, 두부, 뭐, 김 다 맛있는데 한번 찾아봐 주세요. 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오재미 화이팅! 오재미 화이팅!
오재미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갈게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우리 악순이네 오랜만이니까.
예, 우리 저, 저 장사할, 돌아가냐? 저 장사할 때, 예, 갈비찜에 들어가는 밤을 이 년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대주셨습니다. 아, 이거 밤, 밤.
감사하지요.
야, 밤이, 밤이 내, 불알만해. 아이, 밤 좋고. 하여튼 그동안 감사했고, 예, 예.
아, 저도 감사했죠. 고맙습니다.
저, 예, 오재미, 아, 오재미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한번 찾아주세요, 한마디. 예. 우리 우복 건어물, 예, 오세요. 우복, 예, 예. 자, 여기는요, 신기시장 내에 있는, 예, 아, 홍두깨, 예, 홍두, 홍두깨 손칼국수집입니다. 아, 여기서 직접 밀어가지고, 이 미는 게 뭐라 그래, 뭐지? 예, 홍두깨, 그게 홍두깨지. 맞아. 아유, 나 미쳤나봐. 홍두깨로 이제 밀어가지고, 그걸 이제 잘라가지고 직접, 예, 손으로 수제비를 만들고, 예, 칼국수를 만드는 그 집입니다. 여기 사장님하고 엄청 친한데, 제가 오늘 사장님이 <laughs> 안 오셨네. 아이, 나 참 큰일 났네, 이거. 아유. 아, 사장님 대신, 아, 우리 사모님인가? 예, 여기 저, 어, 우리 저, 어, 직원, 우리, 우리 이모, 저랑 친합니다. 예, 여기 자랑 한번 해줘요. 홍보.
아, 저희는 안 먹으면 후회합니다.
그렇죠?
엄청 맛있어요.
아, 그리고 가격이 엄청 싸잖아요, 여기가.
엄청 쌉니다. 착한 가격입니다.
예, 예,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예.
네, 많이들 오셔요.
예, 아유, 감사해요. 우리 선수, 우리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여기 매일 난 일주일에 몇 번 와요. 근데 네. 양을 너무 많이 줘. 아유, 그냥. 아유, 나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어. 하여튼, 예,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수제비 봐. 야, 해가지고, 요렇게 얇게 펴가지고 싹. 예, 이것도 이 손, 저거 봐요, 저거 봐. 아, 해서, 잠깐만 보여줘. 이렇게. 아, 야. 군침 돈다. 예.
많이 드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파시고요. 예. 예, 오재미 화이팅 한번 해주고. 오케이. 자, 오재미TV 보고 계십니다. 아, 제가 이제, 아, 시장을 쫙 돌아다니고, 어, 뭐, 이렇게 인사도 좀 드리고, 예. 아, 지금 상황이, 아, 좀, 어, 뭐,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고요. 예, 손님들도 많고, 그런 모습 보니까 참 좋습니다. 자, 오늘은, 아, 인천 신기시장 미추홀구에 있습니다. 예, 주차장도 잘 돼 있고요. 예, 미추홀구에 자리 잡고 있는 신기시장에서, 어, 오재미티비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아, 한 번쯤 들리세요. 예. 아, 뭐, 뭐 다 싱싱하고 물건이 좋고, 그리고 일단은 신기시장 그, 아, 사장님들이 너무, 예, 친절하기 때문에, 아, 예, 거의 뭐, 아, 막 그냥 이모님들, 사장님들 난립니다. 오늘은 오재미TV 신기시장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예. 다음에 또 할 때는 또 활기찬 모습으로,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띠용 한번 끝날까? 띠용, 띠용. 아직도 눈물이 남아있었나요? 띠용.
때만 떠올라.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넌 내게 빠져버렸어. 난 너를 찍었어. 난 너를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